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머니플러스입니다. 오늘 여러분들께 말씀드릴 내용은 삼성전자를 지난 10년 동안 매월 100만원씩 투자했을 때 얼마큼의 수익이 발생했는지 시뮬레이션한 정보를 여러분들께 공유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스템 반도체 분야에서도 133조를 투자해서 메모리 반도체에서 냈던 성과 이상으로 성과를 내려고 하고 있기 때문에 저는 삼성전자를 굉장히 좋게 보고 있습니다. 지난 10년간의 월봉 차트를 말씀을 드리겠는데요. 2010년도부터 2019년까지의 월봉 차트를 가지고 매달 100만원씩 투자한 수익 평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10년간 월봉 차트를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면 최소 가격은 2011년 8월 달에 13,440원이었고요. 그리고 최대 가격은 57,519원이었습니다. 삼성전자의 경우는 액면분할을 50분의 1로 했거든요. 2018년 4월 30일 날 액면분할을 했습니다. 사실 이 최대값이 57,519원이지만 액면분할 하기 전 가격은 287만 5,950원이었습니다. 2018년 4월 30일 액면분할하고 나서 5월 1일부터는 57,519원에 거래가 돼서 액면분할하기 전에는 일반 개인들이 접근하기가 매수하기가 힘든 가격이었는데요. 액면분할하고 나서 고맙게도 개인분들도 매수를 해서 삼성전자를 투자할 수 있게 그렇게 투자 환경이 변경이 되었습니다. 네, 배당금도 체크를 해서 배당금 수익도 같이 이번에 넣어봤거든요. 네, 배당금도 50분의 1로 액면 분할한 가격입니다. 2017년까지는 곱하기 50을 해서 배당금 계산을 했고요. 2018년, 2019년에는 액면 분할한 가격 주당 1,417원으로 계산을 했습니다. 자, 그러면 수식을 넣은 값을 가지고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2010년 1월부터 2019년 12월 30일까지 계산을 했습니다. 2010년 1월에 보시면 매달 100만원씩 불입을 한다고 했으니까요. 2010년 1월에 100만원을 불입하게 되면요. 그 당시 1월 달에 삼성전자의 최고값과 최소값의 중간가격인 16,100원인데요. 16,100원에 그 당시는 액면 분할하기 전 가격이니까 곱하기 50을 해보면 80만 5천원이 나옵니다. 그럼 매수 가능한 금액이 100만원이니까 한 주 매수를 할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한 주 매수했고요. 보유 수량은 한 주가 되겠습니다. 100만원에서 80만 5천원을 뺀 19만 5천원은 그 다음 달로 2월을 했고요. 그리고 2월 달에도 추가적으로 100만원을 더 불입을 하는 걸로 설정을 했습니다. 그러면 매수 가능 금액은 119만 5천원이 되겠습니다. 2월 달에 평균 매수 가격은 76만원이 되겠습니다. 역시 한 주를 더 매수를 할 수가 있는데요. 예, 한 주 매수했고요. 1월 달에 매수한 한 주와 2010년 2월 달에 매수한 한 주 더하면 두 주가 되겠고요. 매수를 하고 남은 금액 43만 5천원인데요. 다음 달로 또 이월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런 식으로 계산을 하게 되면요. 5월 달에는 매수 가능한 금액이 182만 2,500원이 됩니다. 2010년 5월 달에 액면 분할하기 전 가격은 80만 6천원입니다. 두 주를 사실 수가 있는데요. 네, 이렇게 매수 수량은 두 주가 되겠고요. 보유 수량은 이전 달과 합쳐서 6주가 되겠습니다. 잔고 금액이 21만 500원이 되겠는데요. 그것은 다시 다음 달로 이월 시키게 됩니다. 네, 이런 식으로 쭉 계산을 하시면 되고요. 2010년 12월 달에 배당이 나오게 되는데요. 네, 배당금은 14만 700원이 되겠습니다. 배당금 계산은 14주 곱하기 액면 분할한 가격이 표에서 보셨던 것처럼 201원인데요. 201원 곱하기 그 당시는 액면 분할하기 전 가격이니까 곱하기 50을 했습니다. 14주를 갖고 있을 때 14만 700원에 배당금을 받으실 수가 있어요. 네, 이런 식으로 계산을 쭉 해가시면 되겠고요. 2012년 1월부터는 가격이 한 주당 100만원 이상으로 올라가게 됩니다. 주가가 많이 올라가는데요. 100만원을 가지고 살 수 없는 달이 나오는데 2012년 4월 달에는 100만원을 불입했음에도 불구하고 잔고가 부족하기 때문에 한 주도 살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보유수량이 이렇게 변동이 없는데요. 삼성전자가 2012년부터 이렇게 계속 주가가 상승을 했기 때문에 100만원을 불입하고도 한 주가 살 수가 없는 달들이 점점 늘어나게 됩니다. 그리고 이제 본격적으로 2017년도에 가보시게 되면은 한 주당 200만원이 넘어가는 그런 시점이 됩니다. 2017년 4월부터는 한 주당 200만원이 넘어가요. 이월금이 계속 들어와도 살 수가 없는데 2017년 7월달, 8월달 같은 경우에는 100만원씩 계속 불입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두 달째 매수를 못하고 9월달 가서야 100만원을 더 불입하고 보유금액이 300만원이 넘어야 이렇게 한 주를 매수할 수 있는 그러한 상황이 되었습니다. 이 당시에 개인분들이 삼성전자를 투자하고 싶어도 한 주당 주가가 너무 비싸기 때문에 살 수가 없는, 네, 그래서 2018년 4월 달에 50분의 1로 액면 분할을 했습니다. 곱하기 50을 하시게 되면 보유 수량이 나오게 되고요. 한 주당 가격은 50분의 1로 다운을 시키시면 됩니다. 네, 그러면 253만 7,500원 하던 주가가 5만원대로 액면 분할이 되었고요. 80주 갖고 있던 것은 곱하기 50을 하시게 되면 4,000주가 되는데요. 그리고 5월 달에도 100만원을 불입을 해서 115만 7천원 가지고 매수를 하시게 되면 22주를 더 매수를 하실 수가 있어요. 액면 분할한 4,000주와 추가적으로 매수한 22주를 보유하시게 되면 2018년 5월 달에 4,022주를 보유를 하시게 됩니다. 5월부터 또 6월까지 100만원을 불입해서 더 매수를 하시게 되면 평균적으로 약 20주씩 매수를 하실 수가 있는데요. 이렇게 해서 2019년 12월까지 쭉 매수를 하시게 되면 총 보유 수량은 4,438주가 됩니다. 그리고 배당금도 매월 12월 달에 2%에서 3%씩 이렇게 받은 것으로 계산을 했습니다.
네, 그럼 최종적으로 총 불입금은 120개월 동안 100만원씩 불입을 했으니까 1억 2천만 원이 되겠고요. 이 평균 매수 가격은 매수 가격에 곱하기 수량을 해서 그것을 총 보유 수량으로 나눴습니다. 평균 매수 가격은 27,033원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잔고에는 23,500원이 남아 있고요. 총 보유 수량은 4,438주가 되겠습니다. 네, 배당금 관련해서는 10년 동안의 배당금이 2134만 1,189원이 되겠습니다. 자, 이것을 제가 표로 정리를 해봤는데요. 네, 삼성전자 지난 10년간의 매월 정액 100만원 투자 수익률이 되겠는데요. 총 투자금 1억 2천만 원이 되겠고요. 시세차익은 평균 매수가가 27,033원이 되겠습니다. 총 보유 수량은 4,438주가 되겠고요. 2019년 12월 30일 종가 기준으로 삼성전자는 55,800원으로 종가 마감을 했습니다. 그러면 수익률이 총 106%가 되겠습니다. 시세차익은 1억 2,766만 7,946원이 되겠습니다. 적지 않은 금액이죠. 100% 이상의 수익률을 낼 수가 있었습니다. 네, 배당금도 연 2에서 3%의 배당금이 나왔고요. 배당금이 2,134만 1,189원이었는데요. 배당소득세 15.4%가 있는데요. 328만 6,543원이었습니다. 이것을 빼게 되면은 총 배당금은 1,805만 4,646원입니다. 수익이 난 시세차익과 배당금을 합쳐보면 총 수익금은 1억 4,572만 2,592원이 되겠습니다. 네, 그래서 매달 100만원씩 총 120개월 동안 1억 2천을 투자해서 총 수익금이 이렇게 1억 4,500만 원 이상의 높은 수익률을 낼 수 있는 절대 지지 않는 삼성전자 초우량기업 주식 투자가 되겠습니다. 저는 삼성전자를 앞으로 10년 동안도 좋게 보고 있습니다. 메모리 반도체에서도 부동의 1위 자리를 지키고 있고, 시스템 반도체도 133조라는 큰 금액을 투자해서 성과를 내기 위해서 열심히 노력하고 있고요. 향후 10년도 높은 성과를 낼 수 있는 기업이니까요. 현명한 투자하셔서 높은 수익 내시기 바라겠습니다. 머니플러스 채널에서도 지속적으로 여러분들께 도움이 되는 유익한 정보 계속해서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이 영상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다음에 더 유익한 정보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